저희 그 섭외하던 그 어, 담당 작가님에게 딱 세 가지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어.
일찍 부르지 말라. 빨리 부르지 말라.
예.
그리고 짧게 끝내달라. 이렇게 세 가지 이야기를.
하나 없으셔.
예.
한결같으셔.
그리고 저는 말이죠, 이 자리에서 사실 이제 우리 저기 미스틱의 이제 그 소속 예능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많죠.
서장훈 씨도 있고, 김영철 씨도 있고, 예.
서장훈 씨도 우리 저 가왕 김연우 씨도.
네, 박지훈 씨도 있고.
엠씨 박지훈
미스틱 소속 연예인들을 mbc 예능국에 너무 많이 밀어넣는. 그래서 그 유착 관계에 대해서 오늘 좀 파헤치는
그러니까.
아, 이게 저 예.
그런 자리가 좀 되지. 이런 밀월 관계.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반드시 진상 규명을 해야 지금 능력도 되지도 않는 김영철이가 대상
반드시 뿌리 뽑아야죠. 지금도 말이죠.
자, 이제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있다가
서장훈, 진상이도 말이죠. 미스틱 소속 연예인들이 엄청 들어왔습니다.
그래요?
거기 우리 저 형수님도 들어가고 예. 한치아부터 해가지고 이규환, 이규환, 신소율부터 해서 엄청 들어갔어요.
이규환, 너 우리만, 너 우리만 모니터했니?
그렇게.
이 유착관계 반드시 파헤쳐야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저 김구라 씨도
아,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완전 비리 덩어리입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십육 년이 기대되는 우리 예능 유망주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우리 유재환 그리고 엠씨 그린.
아, 유망.
그린이는 저 동현이 아닙니까? 아까 우리 딸도 나오라고 그랬지. 아, 우리 딸이 오늘 놀고 있는데. 야, 우리 딸 안 나오고 왜 남의 아들만 나오고 그래?
나도 이런지 몰랐어요. 야, 이거 음모야. 나가!
아니, 세 가지 mbc 와가지고 mbc 얘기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돌아가네. 윤종신 씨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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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명수.
아니, 아니. 박명수예요.
누구?
박명수 씨요.
뭐야, 이거 다 했어. 얘가 얘 데리고 얘가 쟤 데리고 있고. 이게, 이게 무슨 이런 총회가 있어. 가야겠어.
오래 하셨죠, 지금?
나는 나 혼자밖에 없잖아.
선배님 같은 코엔입니다.
어디나 들어가세요.
아, 우리, 우리 회사에.
많아요.
아, 미안합니다.
어, 우리 이제 대상 받고.
아, 대상 후보가 되셨는데 좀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뭐 그 자리에 간 것만으로 영광이죠.
저 소속사 이름이 뭐라 그랬죠?
우리 미스틱.
미스틱인데 만약에 김영철 씨가 오늘 상을 받았다.
네.
그럼 그 회사는 세, 세무조사 들어갑니다. 김영철 씨가 만약에 대상을 탄다면 제가 그동안 엠비씨에서 탔던 대상을 다 반납하겠습니다.
네. 자, 근데 두 분이 진짜 결혼하셨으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결혼하세요. 결혼하세요.
진짜 남일이라고 막 얘기하시네요, 진짜.
아, 왜요? 진짜 잘 어울려요.
아니, 두 분은요, 결혼해가지고 이혼을 한번 하더라도 한 번의 결혼의 가치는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둘이요?
그럼요. 이혼을 하더라도 지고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고 헤어지다뇨. 그 말씀이 조금 지나치시네요. 예.
아, 그럼 지나치게 얘기하라고 나오라고
어, 모시고 싶은 우리 예능 대표 예, 분들이 좀 계시지만 오늘 좀 그 바빠서 좀 진짜 바쁘신데 불구하고
네, 예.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또 뭐 강호동 씨도 계시고
강호동
아.
예.
김제동 형도 계시고.
뭐 그렇죠. 아니면 또 이휘재 씨도 계시고.
김제동 얘기도 꺼내지 마.
또 안, 안 좋은 일 있어요?
힐링에서 잘했잖아 내가.
서장훈 씨 힐링 캠프 하고 있어요.
예.
아니, 제, 쟤도 해요. 제, 제 광희.
광희도 하고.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
네.
얘네 둘 둘을 바야.
예.
나하고 성리를 왜 자르냐고. 왜? 말이 안 되는 짓 아닙니까?
광희 씨.
A급을 잘라내고 F, D급을
에이.
어, 약간 좀 확장된 국방 버전이 또 어, 새롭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지
아, 그러니까 국방의 열풍이 이천십육 년에도 이어질 것 같다는 얘기.
그렇습니다.
저는 말이죠. 이 국방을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아, 왜 반대를 하십니까?
왜냐하면요, 지금 그 우리 국민들이 지금 비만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반면한 이유로 국방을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형님 치킨 모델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건 내가 하는 장사고 임마.
시간에 그러면 치킨 안 팔아요?
돼지고기
열한 시 넘어서 치킨 안 팔아요.
요식업을 하고 있으니까.
자, 아, 지금 얘기.
이미 십오 년 전에 이런 국방과 먹방과 운동선수들이 막 대거 프로그램 출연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언을 했던 책이
네. 십오 년 전에요? 근데 예상을 하신 것 치고는 그런 거를 지금 안 하시잖아요.
라면을 만든 사람입니다.
아.
국방의 원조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경규 씨요.
이경규.
나예요.
진짜 그것도 궁금한데.
라면을 만든 게 아니라 라면 한 종류를 만든 거잖아요.
라면을 만들어냈죠.
아니, 라면을 만든 거지 라면을 만든 건 아니잖아요.
아, 이 사람아, 새로운 라면을 만들어냈잖아. 로얄티가 꼭꼭 꼽혀요.
곱해요? 안 해도 돼요?
예?
방송 안 해도 돼요?
방송 안 해도 그래서 로얄티 들어와요.
그 지가 왜 꺼내시는 거예요?
봐봐, 두둑하잖아.
남봉탕 그 걱정이 아니라.
유일하게 방송 중에 지갑을 갖고 다니는 연예인.
야, 대박.
바로 저입니다.
매니저를 못 믿어요.
이제 많은 걸 했어요, 저도. 예, 뭐 음원 완전 일 등 났고, 음. 그다음에 개그 사망이라는 또 코드 만들어서 마리텔 띄워놨고요.
아무도 준비
가만 있으세요! 후배가 말하지 않습니까? 자, 앉으시고요.
요거 얘기하고 또.
몇 장 남았냐고요?
세 장이요.
오케이.
야, 이 선배 대단하시 유재석도 화나게 만드네.
야.
이경규!
여보세요?
아, 이거 크게 스피커폰. 스피커폰.
아, 우리 신 피디?
우리 신 우리 신 피디?
아이고, 반가워. 우리가 신현우 피디를 다 키웠는데 왜 우리를 버리고 드라마만 하고 있느냐? 왜 우리를 찾지 않느냐? 이게 지금 화두예요.
약주하셨어요?
응답하라 이경규 한번 하라고 그래.
이경규.
왜 안 나오냐고!
잠깐.
어, 얼마든지 응답해줄 테니까.
이경규 씨가 역시 웃기는 데는 정말 이경규 씨가 최고다.
네.
이경규 씨가 최고다. 그래서 이경규 씨가 저는 올해 패널로서
내년에 규현이가 군대 갔는데 라스 끝자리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거기가 거기가 거기 키우는 데 최고예요.
예.
지금 잘 키우거든요.
내가 패널로 돌았으면 넌 끝이야.
야, 지금.